제주도 도착!
나머지 일하는 사람들 좀 보여줘.
네. 너무 심각하신 거 아니에요?
맞아, 맞아.
너무 예뻐요. 여기 너무 예뻐.
우와. 갈게.
고생하시네요.
이제 잘 나와. 이거 한번 할까?
네.
왼손? 네. 하나, 둘, 셋.
위에 이미 갔어요. 5시 반.
왜 이렇게 심각해요,
5시 정도 올 것 같은. 네, 5시 정도.
우리는 지난 1년 동안 고생 많았어. 연말도 잘 보내고 신년에도 우리가 잘 준비를 해서 맞이를 합시다. 네. 마케팅기획부 화이팅!
화이팅!
원샷이다! 빨간 콘대라는. 오늘 우리가 어쨌거나 놀러 왔지만 워크샵을 주제로 하기 때문에 또 이렇게 술만 먹고 보낼 수가 없어서 게임을 할 거예요. 자, 게임을 하는 팀은 자, 두 명씩?
네.
세 팀.
와, 슉슉슉 달리네.
저 동영상 지금 찍고 계시죠? 네. 저 손만 찍으세요. <laughs> 자, 머리 부위에는 낚싯바늘 나올 수 있으니까 드시지 마시고요. 여기까지는 내장입니다. 칼집 내놨으니까.
안 돼. 제주에서의 일몰 오늘이 마지막이야. 와, 해 들어갔어.
좀 가져갈까요?
와, 대박이다. 제주도 클래스.
저는 원인은 알지만 말하지 않겠어요.
얇은 부위를 찾아서 올라가요. 팀장님 뒤에 한번 봐주세요. <laughs> 같이 같이.
원래 뒤에 같이 있나?
유.
여러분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
뒤로 돌게요.
아우, 깜짝이야. 진짜 인사해. 안녕하세요.
<laughs>
반갑습니다.